첫째 항의 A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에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이 식이 성립한대요. 이거 조금만 정리해서 쓰면 에이 칠 마이너스 에이 사는 이, 에스 칠이면 일부터 칠 항까지 더한 거, 에스 사는 일부터 사 항까지 더한 거면 여기서 이거 빼주고 나면 남는 게 에이 칠, 에이 육, 에이 오 이렇게 남거든요. 자, 그러면 에이 칠 먼저 정리해서 써볼게요. A 플러스 육 곱하기 이니까 십이, 에이 사는 A 플러스 삼이 육이고 이 녀석은 봐봐 얘들아, 이게 등차 중항이잖아. 얘네가 등차 수열이니까. 그럼 얘네 둘이 더한 거는 얘 두 배니까 얘는 삼 이렇게 합하면 삼 에이 육이랑 같은 말. 그러면 육 에이 육 이렇게 쓸게요. 그럼 에이 육도 좀 바꿨을까? 그러면 요거까지 정리해주면 육 에이 플러스 오 곱하기 이니까 십. 그럼 이거 두 개만 정리하면 되겠네. 에이에이 없어지고 육은 육 에이 플러스 십 약분하고 따라서 A는 여기 일 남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구 나옵니다.